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매일에서 나온 바리스타룰스 블랙 코스타리카, 블랙 만델링 이 두 제품을 리뷰해 볼 생각인데요. 마트 갔다가 이런 게 보이길래 냅다 집어왔습니다. 뭐 가격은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었어요. 이게 지금 1리터인데 1리터에 3,500원, 뭐 4,000원 뭐 이 정도였어요. 1리터 용량에 그 정도 가격이면 사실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게 싱글 오리진이죠. 블랙 만델링 그리고 블랙 코스타리카. 이 싱글 오리진 커피를 이 가격에 즐길 수 있다는 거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뭐 일단 맛이 있어야 되겠지만요. 코스타리카에는 진한 바디감과 상큼한 과일류의 산미를 가진 1% 고산지 프리미엄 원두 되어 있습니다. 만델링은 묵직한 카카오 향과 강렬한 바디감 1% 고산지 프리미엄 원두 되어 있네요. 사실 원래 만델링이 좀 쌉싸름한 맛이 좋은 커피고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는 뭐 부드러운 산미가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리고 에스프레소 커피 추출액이 35.71%입니다. 두 개 다 똑같아요. 아마 에스프레소로 추출해가 물을 태워가 아메리카노 같은 농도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넣어가 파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뭐 보면 알겠지요. 그 외적으로는 뭐 특별한 거는 안 보이는데 용기에 담아 따뜻하게 데워 드셔도 좋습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까가 입에 한번 넣어 봐야 되겠죠. 까면은 바로 커피가 티 나오네요. 뭐 별도로 막아놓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자, 먼저 만델링, 그 다음 코스타리카. 자, 이쪽이 만델링, 이쪽이 코스타리카입니다. 일단 코스타리카 먼저 맛을 보도록 하죠. 뭐 향은 그냥 부드러운 향이 납니다. 왜 블랙 코스타리카라고 이름을 붙여놨는지는 알겠어요. 원두의 로스팅 포인트는 좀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. 사실 블랙 코스타리카라는 이름을 봤을 때부터 조금 세게 볶았는갑다 이런 예상을 살짝 하긴 했었거든요. 사실 여기 적힌 대로 뭐 상큼한 과일류의 산미는 느끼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묵직한 느낌이 좋긴 합니다. 막 쓰거나 이렇진 않아요. 원두의 로스팅 정도가 조금 높은 편이긴 한 것 같지만 뭐 엄청나게 쓰다, 어우 뭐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. 괜찮아요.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코스타리카 원두 중에서도 굉장히 고급 원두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사실 가격을 생각해보면 고급 원두를 써갖고는 마찰 수가 없어요. 이거 이 가격에 이 정도 마시면 딱 알맞습니다. 자, 그러면 만델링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만델링은 지금 향을 맡았을 때 조금 더 진한 향이 납니다. 코스타리카에 비해서.
쌉싸름하네요. 자, 이놈은 여기 통에 적혀 있는 대로 묵직한 카카오 향과 강렬한 바디감, 얼추 비슷한 이런 느낌이 나요. 진짜 다크 초콜릿 쌉싸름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근데 그 다크 초콜릿의 쌉싸름한 느낌이 싫은 거는 아니에요. 그리고 약간 구수한 느낌이 있어요. 후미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구수하네, 어우 좋아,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. 아닌데 구수한 맛과 향이 슬쩍 나는 편이에요. 쌉싸름하면서도 약간 구수, 고소랑은 좀 달라요. 고소랑은 좀 다르게 구수한 느낌이 살짝 납니다. 뒤에. 지금 다시 코스타리카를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. 확실히 확실히 코스타리카는 만델링에 비해서 좀 부드러운 느낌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타리카도 약간 쌉싸름한 느낌이 있지만 만델링에 비해서는 조금 더 마일드한 느낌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두 개를 먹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냥 무난하게 집에 놔두고 먹기에는 좋아요. 이 유통기한도 제법 길거든요. 그냥 집에 놔두고 내가 생각할 때 한 번씩 따라서 먹기에는 괜찮은 커피 같습니다. 가성비를 생각했을 때. 근데 내가 조금 고가의 원두들에 입이 길들여져 있다면 먹었을 때 너무 특징이 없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나는 뭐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쓰는데 하시면은 충분히 괜찮은 제품 같아요. 뭐 이거는 협찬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. 그냥 마트 가가 눈에 보이길래 집어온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사무실이나 집 같은데 놔두고 무난하게 그냥 쭉쭉 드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진한 느낌을 좋아하시면 만델링, 좀 부드럽게 즐기고 싶다면 코스타리카. 근데 둘 다 약간의 쓴맛은 가지고 있습니다. 만델링이 조금 더 세긴 하지만요. 그래서 쓴맛 자체를 아예 난 싫어 하시면은 추천을 좀 안 드리고 싶네요. 근데 저는 이 정도 쓴맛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설탕 같은 걸 넣어서 약간 달게 즐겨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제가 손에 들고 있는 1리터 사이즈 말고도 작은 사이즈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. 뭐 인터넷 네이버나 검색해 보시면 뭐 판매하고 있으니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뭐 구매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